칠십 년 넘게 살아보니 이제야 보입니다. 하, 그때 그러지 말걸 하며 밤잠 설치게 만드는 진짜 후회들. 여러분은 지금 똑같이 반복하고 계시진 않나요? 더 늦기 전에 이 영상 보신 건 천운입니다. 화면 두 번 누르고 좋아요로 복제내시면 남은 인생 후회 없이 사는 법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자식에게 내 노후 자금까지 다 퍼주지 마세요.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다 해주는 건 자식도 망치고 내 노후도 지옥으로 만듭니다. 돈 없으면 자식도 멀어지는 게 현실입니다. 둘째, 아직은 괜찮아 하며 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. 칠십 넘으면 돈보다 무서운 게 아픈 몸입니다. 지금 아끼는 병원비가 나중엔 수천만 원의 눈물로 돌아옵니다. 셋째, 나를 위한 즐거움과 따뜻한 말 한마디를 아끼지 마세요. 평생 남만 챙기다 정작 나를 챙기지 못한 게 가장 큰 한으로 남습니다. 내가 나를 대접해야 남도 나를 대접합니다. 오늘 당장 나를 위해 만 원만 써보세요. 이 영상을 소중한 친구에게 공유해서 함께 후회 없는 노후를 준비하세요. 구독하시면 내일은 더 건강해집니다.